너무 쉽다. 단비 엄청 귀엽네.
누가 제일 좋아?
아니, 단비 귀여워.
엄마.
아리 동생이잖아.
예뻐 더 좋아.
자기
얘는 잠깐만.
자기 방에 가서 먹으려나 봐. 자기 방에 가서 고구마. 사랑 같네, 사랑 같아. 저 자기 방에 가서 먹으려나.
고구마 비싼데?
그래서
문을 열어주지 않으면 내가 고구마를 다 먹어버릴 테다니. 협박한다.
엄마 그냥 문 열자.
안 돼.
좋은 고구마를 다 먹어.
네, 이거 열어줘야 되나? 사진 좀 사진 좀 찍고.
열으면서 먹는 거 찍으면
그래, 그래, 열어.
아니 누가 고구마 먹으래?
알겠지.